자, 여러분 오늘은 잘 되는 거야? 자, 여러분 오늘은 수학 1 미래엔 교과서 2단원 대단원 마무리 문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번을 먼저 풀겠습니다. 15번. 15번의 문제를 좀 읽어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2차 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4 코사인 세타 더하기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를 모든 실수에 대해서 만족시키도록 하는 세타의 범위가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다 일 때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세타의 범위는 0에서 파이까지만 조사를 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친구는 지금 2차 부등식이란 말이죠. 결국 x축을 기준으로 아래로 볼록인데 이렇게 붙어 있거나 이렇게 둥둥 떠 있어야 된다는 거야. 0보다 x축보다 같거나 커야 되기 때문이죠. 요걸 가지고 노는 게 뭐였어요? 그렇죠. 판별식이었다는 거야. 판별식. 판별식을 따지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그렇죠. 한 점에서 만나거나 안 만날 때는 작거나 같다를 성립한다라는 거죠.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습니다. 그죠? 그러면 4로 약분한다면 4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거 충분히 인수분해 가능합니다. 2 코사인 세타 더하기 1, 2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정리가 된 다음에 코사인 세타에 대한 그러한 범위를 찾아준다면 마이너스 2분의 1과 2분의 1 사이가 되겠다라는 거예요. 결론은 세타의 범위입니다. 그죠? 그럼 이 친구들에 대한 범위를 코사인 세타의 그래프를 그려서 찾아내면 되겠죠. 코사인 세타의 그래프를 그리면 자, 0에서 여기 세타입니다. 0에서 파이까지만 그리라 그랬으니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만 딱 그려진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여기가 파이입니다. 여러분 코사인 세타에 대한 그래프는 충분히 스스로 그릴 수 있죠. 네. 이 상황에서 마이너스 2분의 1이랑 마이너스 2분의 1이랑 2분의 1 사이에 대한 그러한 영역을 찾아라 이 얘기예요. 여기잖아요. 여기죠. 여기에 해당되는 그러한 x들의 범위를 찾아라 이 얘기죠. 결론이 여기입니다. 여기. 됐습니까? 네. 그럼 여기에 있는 점은 2분의 1이 되는 지점은 코사인 몇 도죠? 그렇죠. 60도입니다. 60도. 그럼 뭐예요? 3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디까지냐? 어디까지냐? 여기가 3분의 파이의 범위란 말이야. 요 원점에서부터의 거리가 3분의 파이예요, 여기가. 그럼 여러분 대칭성에 의해서 요 파이에서부터 여기가 3분의 파이의 간격이다라는 거야. 그러면 요 지점은 결국 뭡니까? 그렇죠. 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앞으로 온 3분의 2파이가 되겠다라는 거죠. 정답은 이렇게 나오겠다라는 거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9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번. 문제를 읽어보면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4이고 A가 60도, B가 4루트 1일 때 C의 각도의 크기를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죠. 외접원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외접원이 이렇게 있고요. 뭐 이 안에 삼각형이 뭐 이런 식으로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있겠습니다. 대충 그리고 자, ABC를 설정한 다음에 여기 중심을 대충 여기라고 했을 때 여기에 대한 반지름의 길이가 뭐라 그랬어요? 4라 그랬죠. 4라 그랬고요. A에 대한 각도는 60도라 그랬고 B의 크기, B의 길이를 4루트 2라고 했습니다. B가 여기죠. 그러면 대충 이렇게 그린 다음에 C의 크기를 구하라. 이렇게 C의 크기를 구하라. C의 크기. 자, 이러한 물음을 이제 답하면 되는데, 자, 어떤 식으로 해결해야 될까라는 거야. 외접, 그러니까 삼각형 자체가 원에 내접돼 있잖아, 그지? 그러면 지금 외접원인 상황에서 사인 법칙은 충분히 쓸 수 있죠. 반지름의 길이까지 주어졌습니다. 그죠? 그리고 A라는 각도가 주어졌으니 BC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다라는 거야. 자, 먼저 사인 법칙에 의해서 결론은 C를 구하는 거긴 하지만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건 일단 구해놓자고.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60도분의 BC의 길이는 2R 아닙니까? 2R. 그러니까 8이죠, 8. 결국 BC의 길이는 사인 60도가 2분의 루트 3이니 4루트 3이 된다는 거야. 자, 일단 BC를 일단 그렸어요. 여기가 BC를 구했어요. 여기가 4루트 3입니다. 아?
됐죠? 자, 그러면 각 C를 이제 구해야 되는데 각 C를 구하기 전에 각 B를 구할 수가 있다는 거야. 자, 다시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B분의 그렇죠. 4루트 2는 8이 된다라는 거지. 결국 사인 B는 2분의 루트 2죠. 여러분 이거는 충분히 2를 주고 8로 나눠주면 충분히 사인 B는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인 B가 2분의 루트 2가 되는 B의 각도는 결국 뭐겠어요? 그렇죠. 45도겠죠. 아, 선생님 2, 4분면에 있는 135도는 안 됩니까? 됩니다. 되는데 B가 135도라면 이미 A도가 60도니까 두 개 합해버리면 벌써 삼각형에 대한 180도를 넘어서 버리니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죠? 네. 그래서 B는 45도밖에 안 된다는 거야. 그럼 끝났습니다. 삼각형의 대각의 합은 180도니 결국 C의 각도는 몇 도겠어요? 60도와 45도를 더한 115도를 180도에서 빼면 75도만 남으니 C의 각도가 75도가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자, 이번엔 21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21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이등분선이 변 BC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하자. D라고 하자. AB의 길이를 4, AC의 길이를 6, AD의 길이를 3이라고 했을 때 BD의 길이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그림을 그려보면 자, A, B, C 에서 여기가 4고 여기가 6이고요. 여기에 이등분선인 요 선을 딱 그었을 때 여기 각이 이제 이등분선이 된 각이고 요 길이가 3이다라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여기를 D라고 했고 이 BD의 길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죠. BD의 길이를 구하라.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중학교 때 배운 거 조금 적용하면 돼요. 자, 여러분 이거 기억납니까? AB 대 AC는 이등분선일 때 AB 대 AC는 BD 대 CD, AB 대 AC는 BD 대 CD. 요거 기억내야 됩니다. 자, 요거 꼭 기억하고 AB 대 AC는 4대 6, 즉 2대 3이기 때문에 여기의 비율이 2대 3이란 말이야. 됐죠? 여기까지. 그러면 이 친구의 길이를 2x라고 두고 이 친구의 길이를 3x라고 둘 필요가 있다고. 아, 결국 우리는 2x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 이제 생각을 해놓고. 자, 어떤 방법을 좀 이용을 해야 되느냐라는 거야. 뭐 사인 법칙은 뭐 이용할 수는 없겠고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되겠죠. 코사인 법칙. 자, 어떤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되느냐? 요 각이 똑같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세타라고 한번 더 볼게요. 그러면 ABD라는 삼각형과 ADC라는 삼각형에 대해서 각각 코사인 법칙을 적용 한번 해보자고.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2x의 제곱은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4 곱하기 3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고, 뭐 정리를 좀 할까요? 좀 이따 합시다. 자, 오른쪽 삼각형에 의해서 3x의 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 곱하기 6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이 둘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둘을 코사인은으로 정리를 한번 하자고. 코사인은으로. 자, 첫 번째는 4x제곱은 16 더하기 9 빼기 24의 코사인 세타. 결국 24 코사인 세타는 25 빼기 4x 제곱이고, 코사인 세타는 24분의 25 마이너스 4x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이 친구에 의해서 9x제곱은 9 더하기 36 빼기 36 코사인 세타. 36 코사인 세타는 45 빼기 9x 제곱. 코사인 세타는 36분의 45 빼기 9x 제곱이다 라는 거야. 결국 이 코사인 세타와 이 코사인 세타는 같은 코사인 세타이기 때문에 이 값과 이 값이 서로 어때야 돼요? 그렇죠. 같아야 된다. 이걸 정리하면 x값이 충분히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그 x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게임은 끝난다라는 겁니다. 요 풀이에 대한 과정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알겠습니까? 자, 이번엔 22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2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ABCD에 대해서 AB가 3이고 BC가 4이고 CD가 2이고 ABC라는 삼각형의 넓이가 4루트이다. AD의 길이를 한번 구해봐라. 이렇게 나와 있죠. 한번 그려볼게요. 있고요. 여기가 이제 CD가 돼 있고 CD 이렇게 돼 있고, 여기의 길이를 AD, 여기의 길이를 AB, 여기의 길이를 BC 이렇게 돼 있다는 상황입니다. 그때 여기의 길이를 4라고 했고요. 여기의 길이를 3이라고 했고 여기의 길이를 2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AD라는 요 길이를 찾아라 이렇게 돼 있고요. 삼각형 ABC를 이렇게 만들었을 때 요 넓이가 4루트2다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럼 요 AD라는 요 X의 길이를 어떻게 한번 구해볼까라는 이제 고민을 한번 해보자라는 거야.
삼각형 ABC의 넓이가 주어졌으니 아무 생각 없이 삼각형 ABC의 공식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모든 학생들이 삼각형 ABC에 대한 공식을 사용 한번 해볼 겁니다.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4, 3과 4밖에 안 주어졌으니 3 곱하기 4를 한다면 sin B가 필요하겠다라는 거야. 됐지요? 요것의 넓이가 4루트 2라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6 sin B는 4루트 2, 결국 sin B는 3분의 2루트 2 이렇게 나와 있겠고, 자, 이제 여기까지는 구해 나온 상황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한번 구해봤다 이거야. sin B라는 게 3분의 루트 2니까 특수각에 대해서는 뭐 존재하진 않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찔끔찔끔 잘 사용해야 돼요. 요게 각과 여기의 각의 합은 무조건 180도다라는 거야. 내접하는 사각형 안에서. 오케이? 꼭, 꼭 기억하고요. 이따가 한번 써먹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그죠? 자, 그런데 우리의 목표는 x란 말이야. X. 그러면 요 AC를 한번 구해 볼 수 있을까? AC를 구하면 x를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가져가야겠죠. AC를 한번 구해보자 이거야. AC는 삼각형 ABC에 대한 코사인 법칙을 적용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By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AC의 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이거 생략할게요, 여러분. 코사인 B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아, 선생님, 우린 사인 B만 구했지 코사인 B는 안 구했는데요? 장난하는 거 아니죠, 그죠? 네, 여기서 뭘 구해야 됩니까? 그렇죠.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무조건 1이야. 그럼 사인 제곱이라는 건 뭐예요? 9분의 8이니까 코사인은 뭡니까? 그렇죠. 3분의 1이 나오겠죠. 충분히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거. 그죠? 이거 무조건 구해놓고. 그럼 여기 3분의 1 적용하면 되죠. AC의 제곱은 25 빼기 3분의 1, 8. 결국 17이 돼서 AC의 길이는 루트 17이 나온다는 거야. 자, 여기가 루트 17이에요. 선생님, 그러면 요 삼각형에 의해서는 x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각도를 구하면 되는데 요 각도는 모르잖아요. 그죠? 요 각도는 모르기 때문에 요 각도를 이용할 수 있어요. 요 각도. 그래서 요 각도 모르는데요? 뭘 몰라? 여기를 코사인과 사인에 대한 각도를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저 D에 대한 코사인 사인 각도도 충분히 알 수 있다는 거야. 왜? 두 개 합에 뭐가 180도라고 이야기했으니까. 결국 자, 한번 보세요. 여기서 어떻게 적용하는지. 자, 저 왼쪽 삼각형에 의해서 한번 코사인 법칙을 적용해 봅시다. 루트 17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x 곱하기 2의 코사인 d다라는 거야. 좀 더 정리하면 17은 x제곱 더하기 4 빼기 4x의 코사인 d를 b로 표현하면 180도에서 b라는 각도를 빼주면 된다라는 거죠. 요 과정 여러분 중요합니다. 넘어갈 줄 알아야 돼요. 그죠? 됐죠? 자, 요거 충분히 벗겨낼 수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 충분히 벗겨낼 수 있어요. 17은 x제곱 더하기 4. 자, 요거는 코사인은 안 바뀌고요. 코사인은 안 바뀌고요. B 떨어지고요. 부호 마이너스가 여기 딱 붙여서 여기 결국 플러스가 돼버리죠. 됐죠? 그럼 코사인 B라는 녀석은 뭐예요? 3분의 1이잖아요. 3분의 1. 그럼 정리하면 17은 x제곱 더하기 4 더하기 3분의 4x. 3을 곱하면 51은 3x제곱 더하기 12 더하기 4x. 따라서 3x제곱 더하기 4x는 마이너스 39는 0 이렇게 됩니다. 요거 인수분해 해가지고 x값 충분히 찾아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결론은 요 답이 이제 중요한 거겠지만 중요한 부분은 뭐예요? 코사인 법칙을 계속 사용했죠. 그런데 여러분 추가적으로 알아야 될 개념이 여기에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도 나타난다는 거죠. 요 안에서에 대한 개념을 충분히 적용할 줄 안다면 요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번엔 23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23번 함수 fx가 a의 탄젠트 bx 더하기 c 더하기 d 이렇게 되어 있죠. 다음 가나다의 조건을 만족시켜서 a, b, c, d를 찾아서 다 곱해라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B라는 건 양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가에 대해서 자, 문제를 바로 풀어볼게요. 주기가 2분의 파이잖아요. 그죠? 주기가 2분의 파이면 요 bx라는 녀석을 가지고 주기를 구할 수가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주기는 어떻게 구하느냐? 자, bx라는 이제 b는 양수니까 절대값을 붙이진 않을 겁니다. Bx라는 녀석이 탄젠트니까 파이가 돼야 돼요.
즉 이때 x값이 b분의 파인데 이 친구가 이 그래프의 주기가 된다고. 자, 요거는 문제를 여러분들이 저번 시간에 제가 풀어준 문제 중에서도 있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공부했을 때 주기를 구하는 과정은 이렇게 구하면 쉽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2분의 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아, 그럼 결국 b라는 녀석은 2가 된다는 거야. 됐지요? 자, 그러면 fx라는 녀석은 a의 탄젠트 2x 더하기 c가 되겠고 플러스 d까지 이렇게 완성을 시킬 수가 있겠고요. 나에서 보니까 x축 방향으로 4분의 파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시켰다 그랬으니 한번 적용해 봅시다. A에 탄젠트 2를 묶어내면 x 더하기 2분의 c고 꼬다리 더하기 d 이렇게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결국엔 뭐예요? 네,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이나 했으니까 d가 결국 뭐예요? 자, d는 마이너스 1입니다. 됐죠? 자, 그리고 x축 방향으로 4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 시켰으니까 2분의 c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4분의 파이라는 거야. X축으로 평행이동 시킬 때 반대의 부호를 붙여 넣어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결국 c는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네요. 2분의 파이. 이렇게 나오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fx를 한번 완성을 시켜볼게요. fx는 a의 탄젠트 2x, 2x에 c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죠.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 더하기 빼기 1 이렇게 완성이 되는 상황이다 라는 겁니다. 다는 3분의 파이를 집어넣어 보면 3분의 2파이고 마이너스 2분의 파이고 이걸 집어넣어 보면 뭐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루트 3 빼기 1이 나온다는 이야기죠. 맞죠? 네, 맞습니다. 다음 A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요거는 3분의 2파이에서 2분의 파이를 빼면 6분의 4파이, 6분의 3파이니까 충분히 여러분들 통분해서 6분의 파이라는 걸 이끌어낼 수가 있겠지요. 자, 마이너스 1은 루트 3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있죠. 됐죠? 자, 계산합시다. 마이너스를 지우고요. 탄젠트 6분의 파이 30도잖아요. 루트 3분의 1이죠. 자, 이건 충분히 기억할 수 있습니다. 특수각에 대해서는 이미 다 외우고 있어야 돼요. 자, 결국 A는 뭐예요? 그렇죠. 3이다 라는 거야. 그럼 뭐야? A, B, C, D 다 곱하면 답이 충분히 나오다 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